예, 슬라이스 백핸드를 여러분들이 구사할 때에 지금 영상에서 프로 선수의 동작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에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들어갈 수 있는 underspin을 만들 수 있는 면을 테이크백에서 이미 이렇게 만들고 시작합니다. 에서 이미 임팩트 될 때에 라켓면을 만들면은 여러분들은 동작 자체가 복잡하지 않고 그냥 간결하게 들어가면서 앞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윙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윙이 되어서 슬라이스 백핸드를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라켓면을 만들고요. 임팩트 때 백스윙하고 안쪽으로 면을 만들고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자, 면을 그대로 이렇게, 자, 테이크백을 면을 만들고 몸쪽 안쪽으로, 자, 면을 만들고 테이크백, 예. 그대로 볼 아래로 들어오면 됩니다. 자, 중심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천천히, 예. 라켓면을, 자, 준비할 때 그대로 돌렸다가 안으로 들어오면, 그래서 피니시 자세는 맞고 난 다음에 피니시 자세가 그대로 하늘로 향하도록 이런 자세를, 예. 자, 테이크백 하고 뒤로 가고 그대로 안쪽으로. 자, 면을 만들고 임팩트 들어갈 때에 면을 미리 만들고요. 그대로 여러분들은 그대로 안으로 들어오면은 절대 실수를 할 수가 없어요. 자, 안정적으로 슬라이스 백핸드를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 회전, 다시, 네. 면을 돌리고, 자, 어깨 돌리고 다시 회전, 자, 어깨 돌리고 들어오면 됩니다.